가장 많이 나왔어요.
<laughs> 버스 요금이 재밌네요.
<laughs> 김황식, 이혜훈, 정미홍 이렇게 다른 예비 후보들도 있지만 정몽준 의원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나 봤더니 최근에 그 언론사 인터뷰 이런 걸 많이 했지 않습니까?
예.
그래가지고 뭐 자기 가진 주식을 백지신탁한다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을 보인 트위터 많았고 또 연봉을 뭐 시장이 되면 10,000원만 받겠다 뭐 이런 것도 관심을 끌은 것 같고 너무 부자다 이 사람 뭐 이런 거. 그리고 재밌는 건 옛날에 얘기한 버스 요금 뭐 얘기 이런 거.
<laughs> 글쎄요. 자, 기억력들이 좋으세요. 예.
예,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많이. 그래서 지금 김황식, 이혜훈, 정미홍 이런 예비 후보들이 있지만 역시 언론 노출에서 좀 귀가 솔깃하게 하는 말을 던지는 게 그게 일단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제가 볼 때는 언론 노출도 있지만 인지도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 정치 오래 하셨고 지난번 뭐 2000년에 대선도 나왔었고 그러니까 인지도가 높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요.
그게 중요하겠죠.
이 나머지들 사실 김황식 전 총리 같은 경우에 총리를 지내서 인지도가 높을 것 같은데 사실 총리가 의외로 사람들이 총리 잘 몰라요. 아니 솔직한 얘기로 지금 정홍원 총리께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지금 총리 이름 뭐냐 딱 물어보면 사람들이 당장 대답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저는 이게 인지도의 차이가 아닌가.
예. 김황식 전 총리는 아직 예비 후보는 아니죠.
그렇죠. 물론 그렇지만.
출마 선언을 안 했으니까. 근데 만일 이렇게 진짜 이분들이 다 경선을 한다면 그것도 꽤 컨벤션 효과라고 할까요? 그 흥행몰이가 되지 않을까요?
뭐 된다고 봐야죠. 그 나름대로 지금 색깔들이 분명하신 분들이잖아요. 정몽준 의원은 뭐 칠선인데다가 워낙 또 정치적으로 오래 활동을 했고요. 김황식 전 총리는 총리로서는 굉장히 잘했다라는 점수를 받는 분이잖아요. 또 지역이 또 호남 출신이라는 또 장점도 있고, 이혜훈 의원은 이 경제민주화 이쪽으로 굉장히 소신을 많이 세웠던 또 여성이고, 이런 점에서 세 사람을 만약에 새누리당 어떤 선거 기획자의 관점에서 본다면 세 사람을 붙이는 게 굉장히 좋은 그림입니다. 흥행이 잘 될 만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.